네, 이어서 세미나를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페이지 팔십사 페이지부터 팔십칠 페이지 중간까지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바로 요전 시간에는 전류 제어기를 설, 어, 설계하는데 어, P형 제어기인 경우를 이제 설명을 했죠. 이제는 이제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이제 I, 피아이 제어기가 붙었을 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요 이제 모델링은 이제 두 번 정도 말했으니까 아시겠죠? 여기 전기자 방정식은 두 가지 가정이 있는 거예요. 이 뒤쪽에 보이진 않지만 토크 방정식이랑 기계 방정식이 다 숨어 있습니다. 지금 그게 지금 지워져 있는 상태고, 이쪽에 지금 전향 보상, feed forward 보상이 되고 있어요. 이거랑 지금 모터 모델링 일부다. 그거는 유념하시고, 전류 제어기인데 이제 전형적인 피아이 제어기예요. gain 상수에다가 적분기호 붙어 있죠. 뭐 혹시나 기억 안 나실지 모르겠지만은 그 적분 소, 적분 연산의 라플라스는 에스분의 일이에요. 미분은 그냥 S가 붙죠. 그래서 여기에 transfer 함수를 구하는데 current loop의 open입니다. Open에서 O자가 붙어 있어요. 혹시나 해서 이제 블럭 선도를 잘 모르시겠다면 책을 꼭 보세요. 제가 저는 이거 이제 공부하면서 자동 제어 책을 계속 모르는 부분은 찾아서 봤긴, 봤는데 지금 블럭 선도에 관련된 부분은 설명을 하진 않았어요. 이 전달함수는 뭐 개루프도 있고 폐루프도 있고 또 다른 뭐 계산 방식도 있고 몇 가지 꼭 알아야 될 게 있거든요. 그래서 open loop, 그러니까 개루프는 뭐냐면 이, 지금 여기 피드백 받고 있잖아요. 여기 출력 전류를 이 피드백 부분이 없이 요 위에 그 플랜트에 걸쳐 있는 요 한 라인, 플랜트에 걸쳐 있는 한 라인의 전체 그 함수식을 개루프 전달함수라고 불러요. 그걸 알면 나중에 블럭선도 공식에서 폐루프 전달함수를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개루프는 간단해요. 여기 입력부터 시작해서 출력까지에 있는 모든 블럭을 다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케이피씨 이거는 proportional current, 이제 그 약자죠. 케이피씨 더하기 S분의 케이아이씨, 그 다음에 전기자 방정식 엘에이에스 더하기 알에이분의 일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책에서는 이제 한번 여기를 꽈요. 그 이제 티씨라는 값 때문에 그런 건데, 아, 티씨를 참 뭐라고 하지? 티씨, 티씨는 뭐라고 하나? 그러고 보니까 티씨라고만 했지 저 티씨가 뭔지를 설명을, 아, 피아이 절점 주파수 적분지정, 아, 이렇게 돼 있네요. 저도 이거 주의 깊게 안 봤는데 피아이 절점 주파수, 아, 맞네요. 그치. 더블유씨씨 분의 더블유씨씨는 티씨분의 일이네요. 아, 아까 제가 설명하고 그거를 이게 꼭 안 집어서 설명해 드렸네요. 보시면 되고, 그래요. 그게 티씨고요. 음, 이게 피아이 절점 주파수입니다. 그래서 요 식을 계속 이렇게 쭉 나열한 거죠. 그러니까 케이피씨를 앞으로 빼고 요 S분의 분자 형태로 통일을 한 겁니다. 지금 식이 S분의 S 더하기 티씨분의 일이에요. 딱 봐도 분자랑 분모의 승수가 동일하잖아요. 그러니까 강력한 감쇄가 일어날 거라, 감쇄가 일어날 거라는 걸 예상할 수가 있어요. 하고 S에 이게 지금 극점 제로잖아요. 그래서 이거 S분의 일 형태, 즉 적분 형태이기 때문에 이 뒤쪽에 있는 거 다 적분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티씨분의 일은 케이피분의 케이아이씨다. 요거 기억해 놓으시고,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가 이제 나오는 거죠. 뭐냐면 이미 전향 보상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전류 제어의 전체 형태를 보면 여기가 표준 이 차 방정식 형태로 나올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복잡해지는 거잖아요. 표준 이 차 방정식이 되면 또 근의 그 특성 방정식의 해를 구해서 근의 위치를 추적해야 되고, 또 근의 위치에 따른 특성을 또 파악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아주 기가 막히게 이미 얘는 단, 다항식이 단항식으로 분리된 형태잖아요. 그러니까 딱 제어공학자들이 보니까 여기 윗부분이랑 아랫부분을 서로 상쇄시킬 수가 있는 거야. 즉 전기자 방정식의 S 더하기 엘에이분의 알에이. 아, 요것도 지금 포맷 통일한 거죠, 지금. S의 승수가 일이 되도록. 요 형태가 얘랑 같은 값이 되면은 서로 지워질 수가 있어요. 이게 아주 기가 막힌 겁니다, 진짜. 그래서 두 번째 정의가 나와. 뭐냐면 티씨분의 일이 엘에이분의 알에이다. 이렇게 요 조건이 성립이 되면 이 위에 거랑 아래 거랑 서로 삭제가 되거든요. 그러면 남는 인자가 뭐냐면 케이피씨 S 엘에이분의 A. 또 얘를 정리를 하면 S분의 엘에이분의 케이피씨가 돼요. 그래서 얘를 이제 분모로 다 이제 모, 모으는 거예요. 다시 분모의 항으로 이항해서 정리를 하면 케이피씨분의 엘에이 S 하고 전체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 정상 상태 오차를 쭉 구해보면 책에 나와 있어요. 쭉 해보면 분모에 S가 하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S가 영으로 가는 경우, 그러니까 T가 무한대로 가는 경우죠. 영을 넣으면 요 항이 무한대가, 되, 무한대가 되거든요. 무한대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영, 영이 돼요. 즉 정상 상태 오차는 정상 상태 오차는 제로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적분기가 들어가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왔으면은 얘는 지금 개로프 함수거든요. 개로프 함수인데 어, 이 개로프 함수의 그 crossover frequency, 교차 주파수라는 걸 구해요. 이게 뭐냐면은 얘를 보드 선도로 했을 때 보드 선도 값이 영 디비, 즉 입력과 출력이 일 대 일인 지점의 주파수를 찾아요. 그 주파수보다 작은 애들은 입력 주파수가 출력으로 통과를 하는 거고요. 이 주파수보다 큰 애들은 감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쵸. 그러니까 크로스오버는 이 cutoff frequency랑 다른 게 비율이 일 대 일인 경우를 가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 대 일이 안 되는 인 지점의 주파수를 crossover frequency라고 하고, 책에서는 이제 그 보드 선도 기준으로 이십 로그 전달함수의 크기가 영 디비일 때 조건을 찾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분모가 케이피씨분의 엘에이 제이더블유, 그러니까 S는 제이더블유 치환한 거죠. 이렇게 됐을 때 영 디비가 되려면 이 크기가 일이 돼야 되거든요. 얘가 일이 돼야 지금 영 디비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 안에 항목들을 정리하면 결과적으로 오메가 씨씨는, 아, 이 C, 여기서 C는 의미가 다르죠. Cutoff current가 아니라 cross, crossover current예요. 약간 의미가 틀립니다.
그러니까 차단주, 아 근데 여기서 이제 의미가 같다라고 나와요. 여하튼간에 오메가 씨씨는 엘에이분의 케이피씨예요. 이게 뭐냐면 전기자 방정식의 L값과 전류 제어기의 그 비례 상수가 결정되면 이 전체 얘, 이 전달함수의 차단 주파수, 그러니까 입력에 대해서 출력이 일 대일인 지점까지의 주파수, 대역폭, 대역폭 하나 이거는? 대역폭은 아니죠. 여하튼간에 일 대일인 지점까지가 딱 결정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전에 말했지만 디에스피를 빠른 거 쓰겠다, 느린 거 쓰겠다, 뭐 이거 선택사항이 없는 거예요. 선택사항이 없다? 아, 선택사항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는 내가 케이피씨를 고정시키면 선택사항이 있겠네요. 또 반대로 주파수를 고정하면 케이피씨가 또 정해지겠네요. 아, 약간, 약간 변동성이 있겠네요. 왜냐면 결과, 결과적으로는 주파수가 정해진다는 거는 제어기가 이 주파수보다 훨씬 더 빨리 움직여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예를 들어 얘가 crossover frequency가 일 킬로헤르츠다. 그러면은 적어도 마이콤은 얘보다 다섯 배 이상은 빨라야지 영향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교차 주파수 이렇게 구했는데 나중에 책에 이 내용이 반복이 돼요. 이 전달, 그러니까 개방형, 개방형이란다. 개루프 전달함수의 이 폐루프 전달함, 그러니까 개루프 전달함수에서 다시 폐루프 전달함수를 구한 다음에 이거의 cutoff frequency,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데시벨 마이너스 삼 데시벨 구하면 컷오프 C는 마이너스 삼 데시벨이에요. 크로스오버는 영 데시벨이고 마이너스 삼 데시벨은 오메가 씨씨분의 엘에이분의 케이씨, 케이피씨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개루프의 차단 주파수가 곧 폐루프의, 아니 개루프의 교차 주파수가 폐루프의 차단 주파수가 되는 거죠. 이게 마이너스 삼 데시벨이니까 입력 대 출력의 비가 영 점 칠공칠, 일이 들어가면 영 점 칠공칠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개루프의 교차 주파수가 폐루프의 차단 주파수다. 해서 나중에 이 책에서는 그 어떤 플랜트와 제어기가 합쳐진 경우 이거의 그 차단 주파수를 개루프의 교차 주파수에서 구해요. 좀, 좀 이렇게 얘기 이해가 뭐 쉬운지 모르겠네요. 이게 안 보일까봐 글자를 좀 요번엔 크게 적어가지고 이렇게 세미나가 짧게 짧게 끝날 것 같아요.
그죠? 이 팔십사에서 팔십칠 페이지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결과적으로 이 두 공식. 티씨분의 일. 티씨분의 일은 케이피씨분의 케이아이씨다. 즉 피아이 제어기의 상수들, 상수들에 의해서 이 차단 주파수가 결정이 되는 건데, 걔뿐 아니라 이거 전기자 방정식의 인덕터 값과 저항값에 의해서도 결정된다는 거죠. 뭐 그렇다는 것까지만 알아두시면 우선은 될 것 같은데, 네, 다음 장으로 넘기겠습니다.